베리의 헬로 토이. 뭔가 우리 펜타스톰이 조금 더 화려하지 않음? 베리만 그렇게 느낌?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비교할 장난감은 3, 2, 1! 뿅! 짠! 또다시 스톰과 스톰 X인가? 펜타스톰 그리고 펜타스톰 X! 이야, 오늘 다 모였는데요. 여기서부터 스톰, 에이스 레스큐, 프론 폴리스, 댄디 구급차, 스카이 스와트! 여기는 잘 알다시피 스톰 X, 에이스 레스큐 X, 프론 폴리스 X, 여기도 스카이 스와트 X, 댄디 앰뷸런스 X! 오, 완전 대가족이 모였는데? 펜타스톰 vs 펜타스톰 X! 이렇게 에이스 X, 에이스, 프론, 프론 X 각각 비교가 궁금하다면 베리의 헬로토이에 있으니까 꼭 찾아보라고! 그럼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모두 Transformation!
모두 합체 준비. 펜타스톰 플러스.
오른발 댄디 출동! 스톰 잠시만 누워있어. 뚜껑을 떼고 쭈! 뒤에 결합 문도 닫아주고 앞 범퍼도 눌러주고 바퀴를 잡아주고 한 발로 서있어 스톰! 다음 왼발인 에이스 레스큐 출동! 슈! 문을 열어주고 스톰 출동! 뒤에를 결합시켜주고 바퀴를 이어주고 펜타스톰의 다리 완성! 그러면 오른팔과 왼팔도 출동! 분리! 이쪽 홈과 이 홈을 결합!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열어준다! 콩콩콩콩콩콩콩 결합! 아니, 거기랑 결합하면 안 돼. 짜잔! 오른팔 완성! 왼팔 스카이 스와트 출동! 변신! 홈에 맞춰서 껴주고 오른팔 합체!
우리 댄디의 뚜껑이었던 부분은 날개로 변신! 합체! 펜타스톰 변신 완성! 다음은 펜타스톰 X transformation!
펜타스톰 X 플러스.
다리 컷! 다리, 어깨! 다음 펜타스톰의 머리! 팔 내려! 호잇! 호잇! 펜타스톰의 오른발 합체! 댄디 앰뷸런스 출동! 분리! 핫! 다시 루프를 닫는다. 펜타스톰 X 오른발로 변신! 결합! 쿵! 한 발로 조금만 버티고 있으라고! 3! 댄디 앰뷸런스의 뚜껑이 펜타스톰 무기로 변신! 짠! 이따가 끼겠음. 다음 왼발로 변신할 에이스 레스큐 X! 뚜껑을 연다. 열고 왼발로 변신! 결합! 다음 펜타스톰의 오른팔! 분리! 문을 분리해서 옆에 뚜껑에 장착! 슝! 오른팔 변신! 슝! 펜타스톰의 X 왼발 출동! 문을 열어서 꺾어서 결합! 여기 홈이 있어요. 반대편도 문을 열어서 꺾어서 결합! 왼팔로 결합! 무기 장착!
펜타스톰과 펜타스톰X 변신 완료! 일단 조립은 펜타스톰이 조금 더 쉬웠음. 펜타스톰 X는 조금 더 정교하게 조립을 해야 함. 그럼 뭐가 뭐가 똑같은지 뭐가 뭐가 다른지 비교해볼까? 먼저 펜타스톰부터. 날개가 아주 예쁘군. 펜타스톰 X, 너도 날개가 아주 예쁘군. 친구들도 찾아볼 수 있겠음? 먼저 같은 점! 오른발엔 댄디, 왼발엔 에이스, 그리고 오른팔엔 프롬 폴리스, 왼쪽에는 스카이 스와트. 이렇게 똑같은 방향과 똑같은 카봇 친구들이 결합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짜자잔! 뒤에 날개가 있다는 점도 똑같죠? 하지만 펜타스톰 X는 날개를 떼서 방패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댄디 뚜껑으로 날개가 될 수 있고 펜타스톰 X는 댄디 뚜껑으로 이 도끼를 만들 수 있다는 점. 다름! 그리고 어디 보자. 일단 둘 다 멋있음. 그리고 얼굴! 둘 다 빨간색 얼굴에 노란색 왕관 같은 뿔을 가지고 있지만 살짝 디테일이 다름. 둘 다 멋있는 건 변함없음. 그리고 둘 다 앞 범퍼가 멋진 가슴팍이 된다는 점 똑같음. 하지만 스톰의 앞 범퍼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다르죠? 참! 가장 큰 차이점! 펜타스톰 무기가 따로 없음. 펜타스톰 X에게는 변신할 때 나오는 무기가 있음. 그리고 봤을 때 뭔가 우리 펜타스톰이 조금 더 화려하지 않음? 베리만 그렇게 느낌? 뭔가 무늬도 많고 은색깔 부품들이 많아서 그런지 번쩍번쩍함! 그리고 발이 되어 있는 에이스 레스큐와 댄디 앰뷸런스가 뭔가 화려함! 앞에 이런 물총 같은 게 생겨서 그런가? 레이저 건 같은 게? 이 친구들은 그냥 차! 그리고 펜타스톰 X의 허리에는 스카이스와트 X가 가지고 있던 이 대포가 무기로 또 장착이 됨! 그리고 자, 뒤로 돌아! 펜타스톰 X가 키가 조금 더 큼. 짜잔! 이 뒤에 있는 친구가 펜타스톰 X. 그쵸? 베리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펜타스톰보다 펜타스톰 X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버전 같은, 뭔가 더 화려해지고 뭔가 더 부품이 많아지고 뭔가 기술도 더 많아지고. 기술도 달라졌을까?
펜타스톰 EM 베리. 로켓 버스터. 펜타스톰 N.
펜타스톰 파워! EM Barrier! 안 되겠다. 펜타스톰 X 파워! 마지막이다. 펜타스톰 더블 X!
오늘은 펜타스톰과 펜타스톰 X 전격 비교해 보았음. 슈, 어우 진짜 무거움. 핫, 핫. 우리 친구들도 가지고 있는 펜타스톰과 펜타스톰 X 두 개가 있다면 서로 번갈아 가면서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을 찾아보길 바람. 그럼 안녕.